최태성!
저랑 함께 하시죠.
어, 이게 여러분 힘센데.
지금부터 수능 개념 강사
미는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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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출발!
자, 힘을 내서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음, 우리는요 늘 누구랑 비교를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누구랑 비교를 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절대 지금부터 어, 미는데?
이게 여러분 힘센데. 수능 개념 강사 오로지 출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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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힘을 내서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음, 우리는요 늘 누구랑 비교를 해요.
어제의 여러분보다 오늘의 내가 좀 더 나아 있는지 둘러보십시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누구랑 비교를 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어제의 수능 개념 강사 오로지 출발!
절대 이게 여러분 힘센데. 어, 미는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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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의 나 이런 말 어제의 여러분보다 오늘의 내가 좀 더 나아 있는지.
자, 힘을 내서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음, 우리는요 늘 누구랑 비교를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성공하자. 참혹하게 아름다운 우리 첫 마음으로.
성공하자.
<laughs> 여러분들, 아, 이 첫 마음은요, 참혹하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왜요?
참혹하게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많은 상처들이 있을 거예요.
아름다운 우리
첫 그 상처들 속에서 다시 출발하는 첫 마음이기 때문에 그 첫 마음은 참혹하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성공하자. <laughs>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지금 첫 마음 왜요?
이 첫 마음은요, 참혹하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참혹하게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많은 상처들이 있을 거예요.
어떠신가요? 아름다운 그 처음이 그 참혹하게 아름다운 그 첫 마음 어떠신가요?
첫 그 상처들 속에서 다시 출발하는 첫 마음이기 때문에 그 첫 마음은 참혹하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심장 속에 첫 마음을 성공하자. <laughs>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에게 힘든 시간을 이제부터
이 첫 마음은요, 여러분들 참혹하게 소중한 힐링의 시간, 잠깐쯤은 한 번쯤은 나를 좀 둘러볼 수 있는 시간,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한 번쯤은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시간, 이 힘든 일 년 동안 하나 정도는 가지고 소중한 힐링의 시간, 잠깐쯤은 한 번쯤은 나를 좀 둘러볼 수 있는 시간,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한 번쯤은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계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일 강 역사는 왜 배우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여러분들,
그런 시간, 이 힘든 일 년 동안 하나 정도는 가지고 소중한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나를 좀 둘러볼 수 있는 시간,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한 번쯤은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요 이 강의를 이십 강으로 끊겠습니다. 이십 강으로 끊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일 강 역사는 왜 배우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여러분들, 만점 받은 친구들 저는요 이 강의를
그런 시간, 이 힘든 일 년 동안 하나 정도는 가지고 소중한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나를 좀 둘러볼 수 있는 시간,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한 번쯤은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십 강으로 끊어드리겠습니다. 이십 강으로 이게 여러분들 일 강 역사는 왜 배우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여러분들, 만점 받은 친구들 저는요 이 강의를 이십 강으로 이십 강으로 끊어드리겠습니다.
그런 시간, 이 힘든 일 년 동안 하나 정도는 가지고 소중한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나를 좀 둘러볼 수 있는 시간,
이십 강으로 이게 여러분들 일 강 역사는 왜 배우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되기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한번 지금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시간, 이 힘든 일 년 동안 하나 정도는 가지고 소중하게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나를 좀 둘러볼 수 있는 시간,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한 번쯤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요, 이
그런 시간, 이 힘든 일 년 동안
저는요, 이 저와 함께 따따따따따따따 공부하시면요, 공부하시면요, 이 팩트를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만점을 받으실 거예요. 만점 또는 일 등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공부하시면
공부하시면요. 이 팩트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만점을 받으실 거예요.
과거의 암기하고
만점 또는 일 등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공부하시면 그거
공부하시면요. 이 팩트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만점을 받으실 거예요.
과거의 암기하고
만점 또는 일 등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공부하시면 그거
공부하시면요. 이 팩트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만점을 받으실 거예요. 만점 또는 일 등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공부하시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공부하시면
이 팩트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만점을 받으실 거예요. 만점 또는 일 등
힐링의 시간, 제가 잠깐쯤은 한 번쯤은
공부하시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공부하시면
이 팩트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만점을 받으실 거예요. 만점 또는 일 등
힐링
이겁니다. 네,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이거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로 이루어진 문장이란 말이에요.
이겁니다.
네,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을 못
이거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로 이루어진 문장이란 말이에요.
이겁니다.
네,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을 못
이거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로 이루어진 문장이란 말이에요.
이겁니다.
네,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을 못
이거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로 이루어진 겁니다.
요거를 하나의 분사, 여러분들이 해석을 못 하나의
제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이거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은 이게 있잖아요.
이거를 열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로 이루어진 겁니다.
요거를 하나의 여러분들이 해석을 못
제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이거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은 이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 있어. 그래서 너희들이 외워야 돼. 어, 어렵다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목이 탄다. 음. 자, 잘 봐. 음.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별별한국사 아, 별별 역사는 자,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별별한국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어, 아프리카에서 실제 있었던 일이래요. 그 한 도시에서 말이죠. 한 농촌에서 소문이 돌았다고 합니다. 어떤 소문이 돌았냐면 올 여름에 엄청난 대기근이 들 것이다. 가뭄이 들 것이다. 라는 소문이 돌았대요. 근데 그때 당시 봄에만 해도 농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었대요. 그런데 그 소문이 돌자 많은 사람들이 서둘러서 농촌을 떠나서 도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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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름이 되었을 때 그 농촌은, 그 아무도 지키지 않는 농촌은 완전 기근이 들어가지고 실제 그 소문과 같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냥 거기서 농사를 잘 지었더라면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그런 헛소문이 그런 믿음을 만들어낸 것이죠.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해나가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여러분들을 흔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힘, 여러분들을 믿으십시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십 강 아, 조선의 정치 후기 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의 흐름을 쭉 이어오시면 돼요. 자, 지금 우리 전 앞 시간에 어, 혁명파 사대부들이 조선을 건국했고, 그래서 여러 왕들이 등장을 했어요. 뭐 태조부터 태종, 세종, 세조, 성종까지 쭉 받고, 그러면서 중앙집권이 이루어졌으면서 중앙에는 의정부 육조, 지방은 팔도 체제로 이렇게 시스템이 갖춰지는 모습들. 그러면서 그들이 한 백 년 동안 권력을 장악했고, 그 백 년 동안 그들은 이제 서서히 내려갈 준비를 했다는 것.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어, 여러분들 그 제가 말씀드렸지만 십육 세기 이 사림들은요, 이 훈구와 다르게 좀 인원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자리는 한정되어 있는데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모이면서 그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겠지요. 자, 일단 그 사림들이 정권을 장악하고, 사림들이 정권을 장악하고 이룬 모습이 뭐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게 바로 붕당 정치다. 그죠? 예, 붕당 정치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붕당 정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처음 나온 붕당이 뭐냐면 동인당과, 네, 이 동인당과, 아, 그리고 서인당이에요. 네, 동인당과 서인당, 서인국. 가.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아재 개그 하면 안 돼. 아, 네. 서인당. 동인당과 서인당인데 이렇게 나누어진 그 계기는 뭐였냐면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조전랑, 이조전랑. 네. 이조전랑이 뭐냐면요. 이조에 있는, 이호 예병 형곡에 있는 이조에 있는 전랑. 전랑이 어떤 사람이냐면 인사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조 전랑직을 차지하면 붕당, 자기들끼리 있는 친구들끼리 좀 좋은데 밀어넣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이조 전랑을 차지하기 위한 다툼 속에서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었다라는 주장도 있고요. 그 다음이 척신잔재. 척신들을 어떻게, 그러니까 훈구 세력도 있잖아요. 그 십오 세기 어떤 그 잔체, 잔재들, 그 잔재들을 어떻게 처리하냐. 항상 사람에 대한 평, 사람에 대해서 처리할 때는요, 강경파와 온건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서인들은 온건파, 동인들은 강경파. 이 동인들이 좀 이렇게 소장파들이에요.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고, 서인, 서인은 노장파. 좀 이렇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니까 이쪽 그런 거죠. 아, 뭐 정치 다 그런 거지 뭘 그렇게 쥐잡듯 해. 이쪽은 뭐냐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과거와의 절단이 필요하다. 뭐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동인당과 서인당으로 나뉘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건 이제 이런 어떤 주장들, 이런 어떤 이유들 때문에 동인당과 서인당으로 나뉘었다라는 거. 아, 근데 역시 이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laughs> 네, 강경파가 이긴다고 일단 동인당이 권력을 장악을 해 들어갑니다. 이 동인당인데 다시 여러분들 어떤 당과 어떤 당이 나뉘냐면 북인당과 북인당과 남인당으로 또 나뉘어요. 북인당과 남인당으로 나뉘는 그 계기는 뭐냐면, 아, 여긴 또 사람 이름이 들어가는데요. 여기는 바로 정약용.
정여립과 정철이 또 여기서 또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여립은 원래 어떤 당 사람이냐면요, 바로 서인당 사람이에요. 서인당에 있다가 동인당으로 옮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도 왜 이렇게 뭐 여러 당이 있으면 이 당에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특히 선거철 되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다른 당으로. 똑같아요. 정여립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 서인에서 좋지 않게 볼 거 아니에요. 그죠?